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을 근거로 보면 죄의 왕국이 있고 의의 왕국이 있어요. 죄의 왕국에서 왕은 누구냐? 죄와 사망이에요. 그 밑에 있는 우리 각자를 죄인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겠느냐? 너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섬기겠느냐? 예, 섬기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이 당시에 종이라고 하는 신분은 노예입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는 시장에 가면 물건을 사고 파는 것처럼 노예를 사고 팔 수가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노예를 새로 사면 그 노예에게 주인이 바뀝니다. 새로운 주인의 명령에 복종해야 됩니다. 새 주인의 명령에 의해서 자신이 하는 일이 결정되는 거예요. 이러한 문화를 배경으로 십육 절 말씀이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의 구절은 여러분과 저의 주인이 바뀌었다. 노예는 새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복종해야만 한다. 그러면 마음으로 순종하여, 이 구절은 내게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신뢰하고 수용하다 보면 내 안에서 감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신하는데 마음으로 믿는 내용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승천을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다. 이게 죄로부터의 해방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죄의 왕국 안에 있었는데 사망에서 의의 왕국 안에 있는 영생으로 옮겨졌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로부터 해방됐어요. 죄의 영역에서 벗어났어요. 죄가 더 이상 나를 주장하지 못해요. 우리의 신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십육 절은 순종의 종, 십팔 절로 십구 절은 의의 종, 이십이 절은 하나님의 종으로 표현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종이요, 의의 종이요, 순종의 종이기 때문에 그분을 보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내가 진실함을 담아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열매가 자동적으로 맺어져요. 열매가 맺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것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아, 당신 보니까 그리스도인이구나, 당신 보니까 학익교회 다니는구나, 당신 보니까 예수 얼굴이 보이네. 지금 여기에서부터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인생으로 살아갑시다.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아멘으로 결단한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임재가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